와이솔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그리고 신규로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반드시 투자 포인트와 관련된 내용들만 알고 있으면 수익으로 올해는 좀 크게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일단 투자 포인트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성장을 좀 예고를 하고 있는데 와이솔이 한 오 년 동안 좀 개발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좀 성과가 좀 나올 예정입니다. 일단 와이솔은 어떤 회사냐면 모두가 다 알고 계시다시피 삼성전기에서 이제 분사된 회사다. 그리고 최대 주주는 대덕전자가 있죠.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와이솔은 스마트폰용 이제 소우 부품하고 알에프 모듈을 좀 주력으로 생산을 하는데 퀄컴과 무라타와 좀 경쟁을 하고 있고요. 이 무라타 같은 경우에는 와이솔이 생산하는 거를 어, 글로벌 일 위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와이솔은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합니다. 요 제품들을. 예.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매출 편향이 좀 강한 편이고요. 과, 과거에는 이천십사 년도부터 십구 년도에는 포지 확산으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고성장하였고 와이솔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고성장을 하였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천이십 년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코로나로 인해서 실적 부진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흑자 전환을 하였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도는 turnaround 초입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산업화를 좀 보게 되면 흑자 전환을 하고 약간 좀 고성장할 수 있는 계기들이 뭐가 있냐면 바로 뭐 국내에 유일하게 생산되는 업체거나 아니면 뭐 우리, 우리나라 국점, 아, 점유율이 일 인 회사들은 실적이 흑자 전환이 되면 다음 연도에는 좀 주가적인 부분이 turnaround 되는 것을 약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체험방에서 좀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니까 체험방 입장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소우와 이제 알에프 모듈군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이제 신제품 매출 증가와 그리고 당사의 고부가 제품인 성과가 좀 나올 예정인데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밑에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어, 요게 있고 그다음 요게 있고 요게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중화권 매출이 좀 강하게 좀 나오고 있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에 매출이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좀 증가로 인해서 분기별 매출을 이제 좀 확보를 하였는데 이게 뭐냐면은 삼성전자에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에이아이폰인 갤럭시 이십사를 출시를 했는데 어, 마찬가지로 에이아이폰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프리, 그 라인업이 좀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기별 매출가 좀 확보가 되어 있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마찬가지로 중화권, 중화권 고객사 내에 양산이 좀 들어간 만큼 올해 매출 turnaround가 좀 예상이 되는데 바로 요, 요 제품 때문에 그럽니다. 예. 중국사 고객사, 중화권 고객사 중에서 삼성전자랑 이제 그러니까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죠. 핸드폰을 만드는 회사 중에서 어, 우리나라도 뭐 갤럭시 이십사가 있고 이십삼이 있고 이십이가 있고 뭐 라인업이 엄청 많잖아요. 그 중에 한 대가 와이솔이 담당을 하게 되었다. 어떤 게 소우 부품하고 알에프 모듈이 채택이 되었기 때문에 중화권 고객사 내 매출이 점진적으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바로 또 시작할게요.
일단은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요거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에이치에스 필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팔십억 원의 매출이 좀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올해는 삼백억 가량의 매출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이 에이치에스 필터가 기존의 삼성전자 핸드폰 모바일 기기에 네 대가 들어갔거든요. 네 대? 네 대에 이 에이치에스 필터가 들어갔어요. 근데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열 대로 증가가 되었기 때문에 매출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많이 늘어날 예정입니다. 어, 이 부분에서 매출적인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 이유가 뭐냐면, 현재 모바일 기기뿐만 아니라 이제 통신 세대가 약간 좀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 통신 세대가 증가가 될수록 주파수 대역대가 올라가고, 그리고 고주파에는 파장이 세밀하게 좀 발생이 되는데, 이에 따라서 송수신이 대응한 가능한 필터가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이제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총 필터가 육십 대가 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외형적인 성장 부분이 가능하고, 또한 신제품 매출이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기존 매출 대비 신제품 매출이 추가가 돼서 올해 와이솔은 이천이십사 년도 매출이 펌핑이 될 것이다. 영업이익도 마찬가지로 펌핑이 될 것이다. 여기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 매출의 증가도도 약간 좀 긍정적인데요. 아무래도 원재료의 내재화, 이것도 중요한데, 원재료의 내재화가 왜 됐냐면 대덕전자가 이제 최대 주주로 되어오면서 기존의 와이솔이 이제 뭐 원재료 같은 경우는 수입해 왔거든요. 근데 대덕전자에서 얘네들이 이제 가져오기 때문에 내재화가 이제 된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중국 베트남 공장에서 생산되는 점은 아무래도 경쟁사 대비 가격 경쟁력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와이솔 같은 경우는 국내에서도 유일하게 생산되는 업체지만은 글로벌 점유율도 무라타가 현재 너무 독보적으로 위치를 차지하고 있지만 국내 점유, 해외 매출 글로벌 점유율도 마찬가지로 와이솔도 점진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우 필터 같은 경우는 이제 통신 장비뿐만 아니라 다양한 산업기기인 자동차, 군사 장비에도 사용이 되는데요. 여기서 또 중요한 알에프 모듈 분야 같은 경우는 스마트폰 배터리 용량이 확대가 되고 있어서 다양한 기능들을 안에다 탑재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내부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알에프 모듈 같은 경우는 여러 가지를 한 대로 묶어서 모듈을 하기 때문에 한정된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그런 알에프 모듈을 적극적으로 사용한 게 어디다? 삼성전자나 중화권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다. 여기까지 보시게 됩니다. 사진 하나 좀 보시고 가겠습니다. 예, 와이솔이 주력으로 생산하는 건데 지금 왼쪽에 보면은 이제 휴대폰 보드고요. 그리고 오른쪽 첫 번째가 이제 소우 필터, 그 다음에 duplex, 그 다음에 알에프 모듈이 있습니다. 아까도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알에프 모듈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 뭐 안에 다양한 기능들을 모두 같이 탑재를 할 수 있는 게 알에프 모듈이기 때문에 이 알에프 모듈도 삼성전자에서는 대략 일조 원 규모의 시장으로 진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에프 모듈 분야의 매출적인 부분이 어, 성장 가능할 수 있는 부분이 확정적으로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을까요? 어렵다고요? <laughs> 좀 어려울 수는 있는데 다시 한번 영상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려보시면 충분히 이해가 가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오랜 부진, 역사적인 저점인 주가 상황입니다. 이 오랫동안 부진이 되어 있던 건 와이솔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 아까 고부가 제품 요거를 좀 개발을 좀 한 오 년 동안 했어요. 그래서 매출적인 비분이 나와도 결국에는 이제 미래지향적으로 바뀌기 위해서 이런 고부가 제품들을 개발을 했는데 이게 성과가 이천이십사 년도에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에이치에스 필터 같은 경우는 현재 이천이십삼 년 삼성전자 내 모바일 기계 네 개가 들어갔어, 네 대에 들어갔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엔 확대가 되어 열 대가 들어갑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요거 중화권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요거는 매출적인 부분이 이미 한 대가 좀 들어가고 향후에 매출적인 부분도 많이 높아지고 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매출처는 알에프 모듈 분할. 알에프 모듈 분할 같은 거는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극적으로 다 많이 사용이 되기 때문에 매출적인 성장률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기존 라인업 대비해서 신제품 실적 turnaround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적 turnaround도 기대가 되고 있고, 그리고 보급형 수준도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매출적인 게 계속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지금 에이아이 폰으로 이제 갤럭시를 시-, 필두로 시작해가지고 점점점 프리미엄 폰으로 바뀌고 있고, 마찬가지로 갤럭시 이십사가 엄청나게 흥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관련된 호실적이 예상이 되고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와이솔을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는 계신 분들께서는 어디에 추가 매수를 하시거나 아니면 비중을 확대를 하셔야 되는지 차트를 통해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이솔 차트입니다. 어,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 지금 시간이 이제 십사 시 사십삼 분인데 지금 이제 수급을 좀 많이 받았어요. 저희가 안내를 드리려고 했던 가격이 팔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인데 좀 주가가 좀 많이 올라서 아, 좀 타점이 좀 애매하게 되어 있지만 와이솔의 기존에 갖고 있는 주주분들께서는 다시 한번 더 주가가 반등했던 부분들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와이솔의 이제 저점이라고 판단되는 이유가 뭐냐면 얘네가 총 매출이 한 사천억 원이 나와요 지금. 근데 주가적인 부분이 굉장히 지금 저평가돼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 계속해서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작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제 흑자 전환을 했지만 주가를 좀 살펴보면은 이게 주봉이거든요. 그러면 요 박스권이 결국에는 거의 한 지금 기간으로 따지면 이 년 동안 지금 요 박스권에 머물러 있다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에서. 그래서 이미 저점 부위는 여기까지는 더 이상 내려오지는 않을 겁니다. 이제는 왜냐면, 어, 흑자 전환을 했고 관련된 스마트폰 판매량이라든지 그리고, 어, 와이솔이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고 있고 글로벌 점유율도 마찬가지로 점진적으로 다 높아가고 있기 때문에 매수세가 들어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역사적인 저점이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는데 오늘 칠 퍼센트 정도가 상승을 해주면서 요 박스권 안에 다시 궤도 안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서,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냐? 종목이 올라가면 제가 매수를 하는 경향은 아닌데 어, 매수세가 좀 강하게 좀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요 박스권 좀 크게 보겠습니다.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변경하겠습니다. 기존에는 이제 종목이 올라가지 않았을 때, 오늘 종목이 올라갔는데 올라가지 않았을 때는 제가 이제 안내드렸던 가격이 팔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안내를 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늘 칠 퍼센트 엄청나게 급등을 해줬기 때문에 와이솔 같은 경우는 팔천 원에서 팔천오백 원 사이에서 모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뭐 그렇다고 해서 와이솔이 뭐 한 번에 엄청나게 장대 큰 양봉이 나오거나 이런 이런 상황은 아닙니다. 왜? 한 번에 상한가를 가거나 그런 상황이 지금 현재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마찬가지로 매수세가 많이 몰려 있습니다. 물론 매도량도 많이 나오긴 했는데 아직까지는 매수세가 다소 부족하다. 왜냐면 거래량 없이 오늘 급등했었던 모든 퍼포먼스를 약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누군가 어떠한 세력이 조금 조금씩 담고 있다, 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매수 단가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가 가장 좀 유효해 보이고요. 수급적인 부분을 좀 살펴보게 되면은 오늘 외국인 수급과 이제 기관 수급이 좀 들어온 것으로 좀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수급은 계속 골고루 좀 들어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통신 섹터 자체적으로 어 아직 크게 크게 상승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좀 저점인 부분에서 좀 모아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와이솔을 이제 기업 탐방을 가고 와이솔에 대해서 작년부터 뭐 저번 주 저번부터 항상 요런 타점들을 좀 공략을 요런 타점들을 좀 공략을 하면서 수익을 짧게 짧게 좀 가져간 분위기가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와이솔은 우리가 지금 당장에 이제 뭐 고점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좀 내려올 거거든요. 얘는 지금 한 번 더 좀 내려오, 항상 패턴이 항상 그래요. 나중에 이제 주가를 결과를 보고 나서 좀 아시겠지만 항상 패턴이 가끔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살짝 내려올 수도 있다. 내려오면서 앞전에 있는 박스권처럼 이렇게 모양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이해가 돼? 이렇게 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고점에서 매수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매수가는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가 적당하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기까지는 더 이상 이제 내려오진 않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와이솔을, 와이솔을 가지고 계신 혹시라도 물려 있으신 분들께서는 와이솔은 어, 주가적인 부분이 좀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여기에 만약에 물려 계신 분들 계시면 지금 자리, 요 자리는 굉장히 어, 추가 매수 자리는 굉장히 유효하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나요? 네. 어, 이번에 와이솔을 통해서 통신장비 업체 중에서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되는 와이솔 업체를 좀 많이 알아봤고요. 아까도 말씀, 오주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저희가 이제 기업 탐방을 가면서 와이솔은 올해 매출적인 부분이 엄청나게 좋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적인 부분이 아무리 글로벌 증시가 악화가 돼도 저 물론 조정이 당연히 올 수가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적이 결국엔 좋은 거는 결국에는 계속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 목표 주가를 좀 살펴보면 이제 월봉입니다. 목표 주가를 살펴보면은 여기까지만 일단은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되세요. 만 이천 원까지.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여기까지 만 이천 원에서 만 천 원, 만 천 원까지 일단 여기까지 일단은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대략적으로 팔천 원에 들어가서 만 이천 원, 만 천 원에서 어, 익절을 하게 되면 일단 삼십 퍼센트 수익은 확보된 상태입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받아도 여기까지밖에 조정이 안 올 거예요. 그러니까 팔천 원에 매수해도 칠천 원까지 내려가면 결국에는 뭐 대략적으로 한 십 퍼센트 마이너스가 되겠지만 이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두려워서 만 이천 원 가는 거, 만 천 원 가는 거 이렇게 수익을 안 보실 겁니까? 음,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고, 바라겠고요. 단기적으로 요 밑에까지 내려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더 이상 내려오지는 않을 겁니다. 글로벌 악재가 뭐 전쟁이 터지거나 그러지 않는 이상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려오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박스권 팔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에서 매수가 유지가 되고 추가 매수도 마찬가지로 요 부근에서 매수가 된다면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만 천 원에서 이 차적으로 만 이천 원까지 일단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와이솔 이번 영상에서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고요. 영상이 좋았다 생각하신 분들께서는 이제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제 영상을 좀 자세히 살펴보면은, 어, 다 말씀드리지 못했던 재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체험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 모두가 다 행복해지는 종목들, 그리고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로 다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체험방 입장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기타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제가 지금, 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지금 문자들을 종목을 되게 많이 주시거든요. 이 종목 좀 분석해달라, 저 종목 분석해달라 다 말씀들을 해주셔가지고 그 중에 한 종목이 좀 많이 접해 있던 게 와이솔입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좀 종목들을 좀 취합을 해서 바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